예물도 정직한 예물을 받으시는 아버지, 오늘 우리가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헌금으로 올렸습니다. 이 헌금 위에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내가 복을 빌면 복을 부어주고 저주하면 저주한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 드려진 예물 위에 손을 얹어 안수하고 축복하오니 저들 가정에 복을 주시고 저들 기업에 복을 주시고 섬기는 교회가 복이 되게 하시고 자녀들에게 복이 되게 하시고 생각하고 기억하고 하려고 계획하는 모든 일 위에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쓰이는 곳에도 하나님의 큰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 내주 교통하심이 오늘 함께한 모든 분들 머리 위에, 가정과 자녀와 생업 위에, 늘 푸른 힐링 기도원 위에, 원장님과 그 가족들과 또 오늘 오기를 원했으나 오지 못해 저녁이라도 올 수 있는 그 모든 분들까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
아멘.
아멘. 오후 예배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하나님께 영광입니다.